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바깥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사 본동에 나왔고요. 지금 지하주차장 보이실까요? 슬로프 형식의 지하주차장이 있는 형식이고요. 분양가 사억 초반의 아파트 등기가 나왔습니다. 실입주금 이천에서 삼천만 원, 그리고 분양가도 대폭 할인된 아파트 등기의 집이에요. 궁금하시죠? 집 보러 가시죠. 빠까빠까. 자, 오늘도 제가 소사 본동의 아파트 등기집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일 호선 소사역과 서해선 소세울역 중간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소사역이 좀 더 가깝습니다.
그렇죠.
도보권으로 다 십 분 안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상권도 다 가깝게 있고 버스 정류도 가깝게 있어요. 어느 방향이든 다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전실인데 전실은 일가소등 버튼과 신발장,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과 타일 들어가 있고요. 이 타입은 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단차도 되어 있고 슬라이드 중문까지 아직 잘 설치되어 있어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자, 욕실이 일단은 기분이 좋아요.
어우, 욕실이 이거 역세권의 현장 중에서 이렇게 욕실 큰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여기가.
어, 예. 어, 흔하지 않은데 여기는 진짜로 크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 여기 욕실 진짜 큰 거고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수전, 일체형의 타일도 다 균일하게 똑같은 타일로 바닥, 벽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부스를 설치하고도 지금 이 앞에 있는 공간이 이쪽에 간이 욕조를 놔도 될 만큼 그 정도 멀티 공간 사이즈를 자랑하고요.
어.
이거 진짜 환기창 없는 거는 살짝 아쉽지만 크기 자체가 넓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부천에 있는 아파트 현장 중에서 몇 안 되는 욕실 크기의 정남향입니다.
네.
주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방 옆쪽 다용도실이 아니라 주방 옆쪽 삼 번 방 안쪽에 다용도실 보시면 완전 통베란다예요.
네. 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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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옆쪽으로 해갖고 보이는.
예, 요게 요 주방 환기창 보이시죠?
네.
안쪽이 엄청 길어요.
네, 많이 길더라고요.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그렇죠.
자, 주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아주 잘 시공되어 있고요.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자, 아일랜드 식탁 보이고 여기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공간이 이 뒤쪽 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양문형 냉장고 자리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주방 멀티 공간도 성인 세 명이 서 있어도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자, 주방 공간 보셨고 바로 옆쪽에 삼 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아까 저기가 삼 번 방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아, 제가 잘 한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사이즈를 보니까 여기가 이제 삼 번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네요.
예, 삼 번 방 사이즈고요. 잘 안 갖고 왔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도 있고 아마 팀장님이 찍어놓은 영상도 있을 거예요.
이거 예전에 찍은 게 있어서 그거 자막으로 좀 달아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자막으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그래도 삼 번 방이 지금 디피를 이렇게 해놓을 정도면 침대, 책상은 무조건 들어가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어요.
어우.
사실 이것도 빌라로 친다고 하면 그렇게 완전 작은 건 아니에요.
솔직히 여기 방으로 실내 넓혀놓고 저거 하나만 써도 충분한데.
음. 아, 그쵸. 이거, 이거 만약에 없었으면 넓게 쓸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의 공간이 나오는 거고요.
네. 그렇죠. 아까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약에 넓혔을 때 가정해갖고 이 번 방이라고 좀 생각하신 건가?
예. 아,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아니에요?
제가 완벽한 실수죠.
아, 좀 포장해 주려고 했는데.
아, 저는 솔직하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제 실수입니다.
네.
빠까 빠까.
폭도 이게 작은 폭은 아니에요. 어, 최소 삼 점 팔 미터는 나와요.
음, 어, 커.
어, 사 미터 가까이 나올 것 같고요.
음.
위에 에어컨 들어가고 지금 이 층이에요. 이 층인데 이 정도 조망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더 위층에도 어, 집이 있으니까요.
아.
지금 이 층 조망인데도 채광은 일조권 때문에 전혀 막힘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바로 밑에 공간이 우리 집 자주식 주차장이기 때문에 절대 일조권은 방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채광이 이 정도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보니까는 이 옆에 호수 같은 경우에는 얘가 도로 끼고 있잖아요.
네, 그쵸.
옆에 호수는 도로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좀 시끄러워, 옆에 호수는.
어, 좀 시끄럽기도 하고, 예.
여기가 훨씬 나아.
그리고 사실 분사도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실장님 좀 불친절하시네.
예. 예.
실장님 좀 불친절하셔가지고 좀 마음이 좀 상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자, 이 번 방 살펴볼게요. 어, 이 번 방도 생각보다 괜찮죠.
오, 길다, 이게.
어, 아쉽진 않습니다.
오.
사이즈가 진짜 만족하실 만한 사이즈로 나왔고요. 침대, 책상, 붙박이장도 놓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여기는 사실 이 타입은 여기 지금 이 층이잖아요.
네. 네네네.
뭐 삼 층부터 보셔야 돼요. 어, 여기 이 층에 여기는 지금 테라스가 있는데 그건 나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나갔더라고.
예, 그래서 이 테라스를 보여드리는 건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안 보여드린 거예요. 하지만 이 공간, 야, 이 공간은 진짜 말도 안 되게 길어요.
이게 요만큼만 봐갖고는 길다고 얘기를 못해.
어, 제가 일로 가볼게요. 그냥 이 정도 사이즈예요.
예.
쭉쭉쭉쭉쭉쭉쭉쭉 왔는데 지금 보조 쿡탑이 있고요. <laughs> 환기창이 하나, 좀 두 개. 와.
제가 예전 기억으로 제가 이걸 한번 그때 촬영했을 때 기억이 그거 문 열어놓고 저 끝에서 마지막 저 끝까지가 십 미터 가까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여기도 환기창이 있어요.
거의. 가스레인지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 이거 가스레인지 좋죠.
냄새 나는 거 이제 하실 때는 여기 문 열어놓고 하시면 되니까.
그쵸. 흔히 말하는 국 끓일 때는 이쪽에서 어, 하셔도 아주 괜찮겠죠.
어. 제가 봤을 때 뭐 여기서 고기 구워가지고 안으로 배달돼도 나쁘지 않는.
어, 그쵸. 고, 굳이 고기를 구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굳이 뭐 고기 뭐 굽는다고 하면 그렇죠. 자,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똑같이 남향 조망이에요. 근데 안방이 엄청 큰 건 아닌데 지금 이 정도 저희가 촬영을 많이 하면 거의 삼 점 삼에 삼 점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그런 안방 규격이라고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네네.
위에 빌트인 에어컨 들어가고요. 안방이라 보니까 약간 연한 핑크톤의 그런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런 느낌이 괜찮죠? 네, 남자들은 좀 약간 거부감 느낄 수 있어요. 결혼했다면.
<laughs> 아우, 파우더 공간도 나쁘지 않고, 요거 여기 좀 짧다.
분위기 잡으면 큰일 나니까. 자, 어. 자, 여기 욕실은, 아, 욕, 욕실은 솔직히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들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솔직히 진짜 아쉬워.
아, 여기 좀 작다.
어, 여기 좀 아쉬워요. 이게 딱 세면하고 볼일 보면 끝. 빠까 빠까.
아.
하지만 여기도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거죠.
그렇죠.
단점이 이제 부부 욕실이 작다.
이런 단점을 얘기해야지 빠까예요.
아, 그쵸. 자, 요즘 그거
예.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 빠까가.
간혹 제가 좋은 집을 보면 빠까의 그 성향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정체성을 잃어버리려고 그래, 자꾸.
자, 채광 잘 들어오고요.
네.
예, 그리고 고층부가 남아 있습니다. 이 층은 나갔어요. 이 타입은.
네.
이, 이 타입이 굉장히 이쁘고 남향이고.
어, 요거, 요거 타입 나갔으면은, 요거 위 타입이면 요 앞에 있는 건물 안 보이겠네요.
아, 그쵸.
어.
당연하죠. 그거 찍고 싶었는데 실장님이 불친절하네.
예. <laughs> 그런 거 얘기하지 마요.
아, 예. 아쉽네요. 아,
손님이 올 때 얼마나 부담되시겠어.
그거 다 자르면 되죠. 네. <laughs> 자, 오늘 현장 장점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분양가는 사억 초반이에요.
제가 알기로 사억 후반 정도에 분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도 내려왔죠.
어.
그래서 거의 다 지금 다 나갔고 준공된 지는 일 년 솔직히 넘었어요.
네네. 일 년, 그렇죠. 일 년 넘었죠.
어, 그럼에도 이제 분양수가 느리다가 가격이 내려가니까 여기가 딱 집 보시면 이 소사 쪽으로 집을 구하신다고 하면 결이 좋은 아파트는 솔직히 많이 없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여기는 결이 좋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이 아파트 등기보다는 오피스텔 등기가 꽤 많거든요.
많아요.
여기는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 주차도 좋습니다.
그쵸, 그쵸. 주차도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무엇보다 실입주금 이천에서 삼천이면 가능해요.
그리고 월불입금이 제가 알기로 예전에는 여기가 그 원금이자 다 포함했고 이백칠십 정도 나왔거든요.
네. 아, 많이 비쌌어요.
아, 그러니까요.
실입주금도 낮췄고 월 불입금도 이백이에요.
네.
근데 이것도 이백 기준이 이, 삼천 넣고 이백이잖아요.
이백? 네. 네. 어우.
그러면 입주금이 뭐 요렇게 일억에서 일억 오천 있다. 그럼 확 줄어들겠죠?
일억까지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칠, 팔천만 있어도 백팔십에서 백칠십 나올 것 같은데요.
그쵸? 더 이상 있으시면 백오십 미만으로 가는 겁니다. 아, 예.
그렇죠.
자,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여서 하마TV 대표로 연락주세요. 헌정박가팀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 빠까.